KS NEWS 2024년 8월 25일 거룩한빛 광성교회 소식입니다. 임시재직회 공고입니다. 거룩한빛광성교회 규약 제12조 2항 3호에 의거하여 오늘 4부 예배 시 임시재직회가 있습니다. 본당 음향공사 및 예배실 변경 안내입니다. 본당 음향공사가 내일부터 9월 6일 금요일, 10월 7일 월요일부터 10월 11일 금요일까지 있습니다. 이로 인해 9월 2일 월요일부터 6일 금요일까지 새벽 기도회와 9월 4일 수요 예배는 지저스 아트홀로 변경되고 공사 기간 동안 성전 기도는 그레이스홀로 장소가 변경됩니다. 음향 공사 기간에 본당 사용이 어려운 점 성도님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3040 조이풀 장년부 기사가 한국기독공보의 3040 부흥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실렸습니다. 한국기독공보는 로비 안내데스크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1대1 양육자 재교육이 9월 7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1대1 제자 양육반을 수료한 모든 성도이고 강사는 이기훈 목사님입니다. 이번 주 청년부의 여름사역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보배담교회 창립감사예배가 9월 1일 주일 오후 3시에 있습니다. 교회에서 버스가 2시 30분에 출발합니다. 이번 추석맞이 합동 추모예배에 고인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려 합니다. 이에 참여하실 성도님은 아래 연락처로 사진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빌리 고향 파주 제159차 통일구국기도회가 8월 26일 월요일 오후 7시 30분에 충만한 교회에서 있습니다. 원텐텐 가정예배 8월 베스트 포토상은 1134목장 장성호 집사, 이가영 집사 가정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며 믿음의 가정으로 한 뼘 더 성장해가는 거룩한빛광성교회 가족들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KS NEWS.